어? 루이, 오, 지엠이다. 지엠인데 일 점 오? 늦게 시작한 건가? 지엠이다! 으악! 제가 오픈 게임 하겠습니다. 오픈! 오픈. 음흠. 뭐지? 이제 오프닝을 제가 너무 잘 몰라서 알 수가 없네요. 빠른 캐슬. 킹사이드 피하고. 지엠이면 좀 뭐 다를까요? 다르겠지? 누구나 지엠을 하는 건 아니니까요. 아하. 무리해볼까? <laughs> 무리해봅시다. 아하. 슉. 음. 지금 비숍이 빨리 나와야 할 것 같아요. 한번 찌르기? 이거, 아, 이렇게 나가서 비숍기 눌렀구나. 똑똑한데? 얘 빨리 올리고 싶어요. 아, 그러면 지켜주기. 얘도 공격하기. 얘도 가가지고 또 공격하기. 아, 되게 좋은데? 나이트 움직여라. 나이트 움직여라. <laughs> 체크메이트하게. 나이트 움직여. 이상한 거 바라기. 아, 역시, 역시는 역시. 지엠은 지엠이야. 지엠은 GM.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폰 먹히는 건가? 픽 웃게 되네요. 아, 이거 조금 에반데. 잡고. 류왕, 류왕. 왕이야, 왕.
기도 갬빗. 근데 이거 제가 지금 스트리밍 중이라고 뜰까요? 체스닷컴에서? 궁금해지네. 아하. 잠깐만, 이렇게 되면 먹고. 아, 그래, 똑같네. 그러면 쫓아내기. 쫓아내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할래. 어이구. 그래요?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버려. 아유, 고수다, 고수. 나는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잡으면 되잖아. 아, 내가 잘못 보이는 건가? 이것도 잡아도 돼. 걸려있습니다. 이기고 있다! 이기고 있다, GM. 물 GM. 죄송합니다. 아, 이건 봤어. 다 보고 있어. 공격! 공격! 방어자 제거. 방어자 제거. 아, 근데 이제 잡아도 되네. 그래도. 아, 이제 그래도 잡아도 되는구나. 잡아보겠습니다. 우와! 멋졌다. 불 다. 이거 잡아도 되잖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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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죠? 맞지? <laughs> 예! <laughs> 기권해라. 기권해. 어, 이겼어! <laughs> 이겼어. 예! 너무 기쁘다. 진짜? 타골이 나왔어요? 어, 타골 나왔어. 대박. 제일 못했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